유월 이십일일 말씀 묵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귀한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 말씀은 생명입니다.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가 저희들 삶 속에 임재하시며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하나님의 성실하심이 이 말씀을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오늘도 성령님이 조명하여 주셔서 이 귀한 말씀을 잘 깨닫고 삶 속에서 능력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창세기 이십 장 팔 절에서 십팔 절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이십 장 팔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아비멜렉이 그날 아침에 일찍 일어나 모든 종들을 불러 그 모든 일을 말하여 들려주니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였더라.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을 불러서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렇게 하느냐? 네가 무슨 죄를 내게 범하였기에 네가 나와 내 나라가 큰 죄에 빠질 뻔하게 하였느냐? 네가 합당하지 아니한 일을 내게 행하였도다 하고, 아비멜렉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네가 무슨 뜻으로 이렇게 하였느냐? 아브라함이 이르되 이곳에서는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으니 내 아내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나를 죽일까 생각하였음이요 또 그는 정말로 나의 이복 누이로서 내 아내가 되었음이니라. 하나님이 나를 내 아버지 집을 떠나 두루 다니게 하실 때 내가 아내에게 말하기를 이후로 우리가 가는 곳마다 그대는 나를 그대의 오라비라 하라. 이것이 그대가 내게 베풀 은혜라 하였었노라. 아비멜렉이 양과 소와 종들을 이끌어 아브라함에게 주고 그의 아내 사래도 그에게 돌려보냈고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내 땅이 네 앞에 있으니 네가 보기에 좋은 대로 거주하라 하고 사라에게 이르되 내가 은 천 개를 내 오라비에게 주어서 그것으로 너와 함께한 여러 사람 앞에서 내 수치를 가리게 하였노니 내 일이 다 해결되었느니라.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기도하매 하나님이 아비멜렉과 그의 아내와 여종을 치료하사 출산하게 하였으니 여호와께서 이왕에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의 일로 아비멜렉의 집에 모든 태를 닫으셨음이더라. 아멘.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다시 극적으로 구원해 주시고 또 아비멜렉과 대조적으로 하나님이 이 아브라함의 이 연약함이 결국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이 언약을 이룰 수 없는 그런 존재였다라는 것을 다시 확인해 주시면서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드러내는 장면을 저희들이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됩니다.
오늘 아브라함이 생각했던 것들이 얼마나 어리석었는가라는 것이 그대로 드러납니다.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에 이렇게 말합니다. 아브라함을 불러서 그 이르되 내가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렇게 했느냐. 너무 부끄럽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이방 민족을 향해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자비하심을 드러내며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드러내야 될 텐데 오히려 하나님의 백성 때문에 위기에 직면하게 되고 어려움에 처하게 된 이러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이방인이 아브라함에게 오히려 뭐라고 지금 마치 좀 안타까운 자기의 마음을 하소연하는 겁니다. 아니 어떻게 해서 나에게 이런 일들을 할 수가 있냐 이거죠. 내가 도대체 당신에게 무슨 잘못을 했길래 나한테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고난의 길을 걸어가도록 우리 민족에게 우리 백성에게 이러한 힘든 일들을 경험케 하였느냐라고 아브라함에게 하소연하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변명을 합니다. 뭐라고 변명합니까? 자신이 죽을까 봐 두려워서 그랬다는 거예요. 이 땅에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자들이 공의와 사랑이 있을 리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자신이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한 수단으로 이렇게 했다는 거 말하는 거예요. 사라랑 갈 때 어디를 가든지 오랍이라고 그래라. 남편이라고 그러면 나를 죽이고 너를 데려갈 거니 자신이 오랍이라고 얘기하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참 우리가 생각할 때 이 아브라함의 이 연약함과 하나님을 온전하게 의지하지 못하고 하나님께 하나님이 늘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던 내가 너 방패요 너의 상급이다 라고 말했던 그 모든 일들 속에 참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너무나 부끄러운 그런 모습을 나타내고 있는 것을 저희들이 보게 돼요. 오히려 아비멜렉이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이제 아브라함을 후하게 대접하고 사라에게도 후하게 대접함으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이 잘 또 하나님 말씀 가운데 언약 가운데 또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기반들을 마련해 주는 장면을 저희들이 보게 되는 거예요. 참 하나님의 이 말씀이 참 오묘하고 신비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세워가시는 방법이 너무나 다양합니다. 오늘은 특별히 아비멜렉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고 싶은 말씀을 하셔요. 아비멜렉을 통해서 아브라함이 언약 백성으로서 부끄럽지 않도록 다시 세워가는 모습을 보고 또 아브라함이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모든 태의 문을 닫았던 것들을 다시 열어주고 비록 부족하지만 아브라함을 통해서 여전히 하나님은 그 은혜를 드러내고 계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고 계시다라는 것을 확인시켜 주십니다. 문제를 한번 볼까요?
아비멜렉은 왜 잘못한 아브라함에게 보상을 해줍니까? 하나님은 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제 아비멜렉의 태문을 열어주시고 아비멜렉의 가정과 그의 나라의 재앙을 걷어주시겠다고 말씀해 주셔요. 하나님은 이 아비멜렉의 입술을 통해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주고 하나님의 메시지를 듣게 해주고 이 아비멜렉은 오히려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하나님의 그런 선지자인 아브라함을 후대함으로 말미암아 이 자신이 이 아브라함의 기도로 말미암아 자신들이 또 복을 받게 된다는 것, 복의 근원은 아브라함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고 아브라함을 후대하고 아브라함에게 은혜를 구하는 이런 장면을 저희들이 보게 되는 거죠. 너무 멋있는 장면이죠. 그러나 참으로 부끄러운 장면이기도 합니다. 저희들의 인생이 그래요. 하나님 앞에 늘 부끄럽고 늘 연약하고 늘 넘어지지만 하나님은 그러한 저희들을 다시 세워주시고 다시 복주시고 저희들의 기도를 통해서 저희들의 사명감을 회복시켜 주시면서 저희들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가시겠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아비멜렉이 잘못을 깨닫고 사라의 수치를 가리기 위해 아브라함에게 보상하는 모습에서 무엇을 느낍니까? 오늘 아비멜렉을 통해서 사라의 수치도 다시 회복해주고 그 명예도 회복시켜 주시고 또 아비멜렉을 통해서 다시 한번 언약 백성으로 살아가기 부족함 없도록 소와 양과 또 종들도 붙여주시고 마치 하나님의 백성들이 애굽에 있을 때 노예로 있을 때 그들을 광야로 이끌어서 하나님의 예배자로서 세우실 때 애굽에 있는 모든 금은 보화를 가지고 나올 수 있도록 온갖 재물들을 가지고 나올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시고 배려해 주셨듯이 오늘 아브라함이 이 부족함 속에서도 이 연약함 속에서도 다시 이방 민족을 통해서 그 모든 수치들을 다시 명예롭게 회복시켜 주시는 이 장면을 저희들이 보게 되면서 우리의 삶을 한번 돌아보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저희들의 부족한 부분을 채우시며 도와주시며 주변의 환경 속에서 여기까지 오게 하셨는가. 우리의 실력을 성장하게 해주시면서 그 고비고비 저희들을 이끌어 주시며 여기까지 오게 하셨어요. 그 과정 속에 공급해 주셨던 그 많은 것들, 때마다 채워주셨던 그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할 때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저희들이 생각하지 않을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보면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불신자보다 언행에 있어서 부끄러웠던 적은 언제입니까? 오히려 그러한 과정들을 보면 참 부끄럽습니다.
그들에게 유익을 주지 못할 망정 하나님이 그들을 통해서 저희들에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들을 통해서 저희들에게 공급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들이 참 부끄러운 거예요. 도움을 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들을 통해서 채워주시는 이 장면은 두 가지 이중적인 은혜가 있어요. 참으로 우리 자신의 부끄러움을 드러내게 해주시면서도 또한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그 사랑으로 덮어주시는, 그 부끄러운 수치를 덮어주시면서 더 큰 사랑으로 우리를 이끌어주시는 그 장면을 저희들이 기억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은 물론 이러한 부끄러움 속에서, 이런 연약함 속에서도 구원을 드러내시지만 이제 그러한 것들을 채워가시면서 저희들이 성숙되어져서 저희들이 지경이 넓어지도록 인도해 주십니다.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다운 하나님의 유익을 나눠주고 구원을 이루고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해 가면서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사랑을 나눠줄 줄 아는 성숙한 하나님의 자녀다워지라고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저희들이 하기만 하면 됩니다. 한 발을 내디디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허락해 줄 줄 믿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아브라함의 모습을 보면서 저희들의 수치스럽고 참으로 부끄러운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조차도 민망할 정도의 그러한 연약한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다시 세워주시고 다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저희들을 붙들어 주셔서 또 한 걸음 나아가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 부끄러운 구원이 되지 않도록 하나님 베풀어 주신 사랑을 나누어 주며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하는 축복의 통로로서 사명자의 삶으로 살아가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결단하고 성숙해져서 반복적인 죄 가운데 행여나 저들 때문에 많은 자들에게 해가 되는 것이 아니라 유익이 되고 하나님 나라를 확장해가는 부끄럽지 않은 아버지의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